안녕하세요. 초이 아빠의 Aging Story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시작하면서 먼저 하나 여쭈어 보겠습니다. 나이 들어가는 불안을 공포심리로 마케팅에 이용하는 사회가, 그런 불안을 오롯이 개인의 몫이라고 내몰고 있는 사회가 과연 건강한 사회일까요? 우리가 은퇴하면 머릿속에 세, 빈곤율 세계 일 위라는 그래프와 폐지 줍는 노인의 사진과 함께 노후자금 십억의 언론기사가 떠오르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그건 금융사와 언론의 공포 마케팅에 따른 학습 효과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지난 노후자금 영상에 이어서 은행이나 보험사가 개인연금이나 보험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이 노후자금 프레임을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서 실제 은행이나 보험회사에 근무하다가 퇴직한 분들의 양심 고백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언론에서는 이런 금융사의 노후자금 관련 자료를 인용 보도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금융사에서 제시하는 노후자금 칠억 또는 십억이라는 금액은 은퇴자들의 실제 생활비를 조사해서 계산한 금액이 아니라 일반 직장인이나 또 퇴직자를 대상으로 단순히 개인의 기대치나 예상치를 물어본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또 다른 계산 방식으로는 퇴직 전 생활비의 육십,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에 노후기간 이십, 삼십 년을 가정해서 계산한 결과치입니다. 실제 노후자금이라는 게 금융소득이나 근로소득 또는 자산 등 다양한 항목으로 구성되는데도 이처럼 단순한 방식으로 노후자금을 산출하는 것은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고 더 오래 기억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나마 일부 금융사에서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소득을 제외하고 오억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이 계산에도 자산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를 보면 육십 세 이상 가구주 평균 자산은 사억 팔천구백십사만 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런 자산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대부분 유동성이 낮은 부동산이지만요. 우리가 주택연금에 가입을 하면 또 추가 소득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금융사들이 여전히 노후자금 기대치나 예상치를 언론을 통해서 주기적으로 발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언론에 소개된 생명보험 설계사의 말입니다. 보험가입을 망설이는 사람에게 앞에서 언급한 십억 원의 노후자금 언론 기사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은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는가라는 허무함과 이렇게 살다간 나중에 사람답게 살지 못할 수도 있겠다는 공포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런 공포 마케팅은 몇 번을 우려먹어도 유효한 금융사들의 단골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금융사에서 은퇴연구소 소장까지 역임한 삼십 년 경력의 금융 전문가도 월 삼사백만 원 정도 쓰면서 풍요롭게 살려면 십억 원을 모아라. 또 자녀한테 지출하지 말고 자신의 노후에 투자하라는 말은 금융기관이 마케팅용으로 개발한 노후자금 프레임이 맞다고 고백합니다. 그럼 언론이 금융사의 이런 자료를 주기적으로 인용 보도하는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한 신문 인터넷판에는 숨만 쉬는데도 삼백만 원, 줄지 않는 노후 생활비라는 제목의 기사에 노후에는 숨만 쉬어도 수백만 원이 나가는데 현역 시절의 소득을 다원화해 놓지 않으면 은퇴 파산을 막기 쉽다며 마치 노후 준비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도 은근히 금융상품 가입을 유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 말미에는 전문가의 일대일 컨설팅 무료로 해드립니다라는 금융사의 링크 페이지를 게시해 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기사 형식의 간접 광고라고 할 수 있지요. 한 언론사의 칼럼을 보겠습니다. 그 내용 중 일부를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쟁은 언론에게 호재라는 말이 있다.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을 때 시민들은 적극적으로 정보를 추구하기 마련이다. 눈과 귀가 언론에 집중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 언론사 건물에 폭탄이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전쟁만큼 언론이 장사하기 좋은 기회는 없다. 코로나같이 신종 감염병이 확산되는 국면은 전쟁 때와 마찬가지로 생명의 위험을 강하게 느끼는 시기고 평소 시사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뉴스를 열심히 찾아보기 때문이다. 물 만난 언론에게 공포와 불안에 사로잡힌 사회는 좋은 낚시터이기도 하다.
어떻습니까? 금융사나 언론이 행복한 노후의 삶을 말하면서도 그 이면에는 금융상품 가입을 유도하는 이 노후자금 프레임에는 이런 불편한 진실이 숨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부 유튜브 영상도 마찬가지죠. 노후의 삶의 불안과 불러일으키는 온갖 자극적인 제목들이 난무합니다. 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후자금의 문제는 나 혼자만의 몫이 아닐 겁니다. 이 세상에 나 혼자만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가족도 있고 이웃도 있고요. 무엇보다 건강이 최우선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건강해야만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도 막을 수 있고요. 또 필요하다면 재취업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경제력 규모로는 세계 십 위 국가입니다. 물론 노령연금이나 국민연금이 제도적으로 여전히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과거에 비해 긍정적으로 개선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우리가 이런 불안과 공포 마케팅에 휘둘리지 않고 노후의 삶과 노후 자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